어디 가는지 아, 아나?
모르지. Let's go!
Go go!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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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문이 열립니다.
만족. 음, 이뻐. 아이고, 이뻐, 우리 감탄이. <laughs> 좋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좋다.
입퇴실.
<laughs> 고생했어, 오늘아. 옳지.
펫 마스트. 이거 타도 되는 거 아니야?
응, 근데 저기
이게 안 내려오는데?
맑은 걸까요?
그럴 수도. 그래서 얘가 커튼 안에 들어가서 자는 걸 수도.
응, 강아지들이 이렇게 줘도. 음.
우리 짐이 보입니다.
<laughs> 음. 아, 그냥 별도의 룸이 하나 더 있는 거.
그래서
응? 뭐지? 맨 밑에 있는 건? 아,
건조대.
그치. 아, 아 귀여워. 넌 누구니? 감탄? 좋아.
나 쉬어하면 안 됩니다.
그러면 큰일 납니다.
아, 그래? 그래. 하고 있구나. 제너레이터.
오케이. 떼, 떼면은 끝나는 것 같아.
음.
팔찌 당일에 하나예요, 사용 가능.
음.
감탄아. <laughs> 감탄.
감탄. 김감탄.
여기 보세요.
여기 오세요.
감탄.
<laughs> 안 들어, 어, 안 들어가면 어쩔 수 없지.
싫다면 어쩔 수 없지. 아.
지킨 후에 재입장 가능하세요.
아, 네네네.
혹시나 이런 반응이 있을 경우에는 저희 판다나의 입장 제한되실 수 있으시고요.
네.
네.
안쪽에서 장난감이나 간식 급여는 금지하고 있습니다.
아, 금지.
애기 중성화 되어 있을까요?
네.
네.
입장하실게요.
대박.
손목에 착용 도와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입장하실게요.
감사합니다. 좋아. 들어가줘야겠는데요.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.
<laughs>
감탄아, 들어가자.
아.
이따 우비라도 입고 다시 나오자, 우리. 인간 우비랑 강아지 우비 입고. 가자, 가자, 가자. 안 돼, 안 돼.
<laughs> 비 엄청 많이 온다.
비가 너무 많아. 아, 자.
<laughs> 표정 봐.
아무것도 몰라요.
와. <laughs>
김감탄. 만족스러워? 감탄. <laughs> 행복해. 출발하신대요. 와.
와우. 아. <laughs> 힘들지? 그렇게 뛰어놀았으니까.
백팔십사 번 고객님, 주문하신 음료가 완료되었습니다.
나이까지 작성되셨고 계약서 서명 좀 해주시고 있을까요?
아, 아직 없어요.
네, 유치원은 다니긴 하는데, 예.
유치원은 다녀요.
아, 유치원 잘 다녀요?
네, 너무 좋아요.
분리반은 없어요?
네.
조금 있는데 집에서, 네, 저희 나갈 때.
어떤 식으로?
밥 먹고 올 동안만 있어.
전 여기 여기 어떻게 설명드릴지 몰라요. 아, 이거 이렇게 가지 않나요? 산으로? 네?
자, 선생님이랑 잘 있으세요.
네, 줄 맡겨주시고 바로 다녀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. 안녕. <laughs>
어디가?
부탁드립니다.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.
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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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턴이 그냥 잘 들어가.
응, 쟤 원래 저래. 삐졌냐?
삐져.
감탄이 안에서 엎드려서 쉬고 있었어요.
네. 아, 그래요? 오늘 피곤했을 거예요, 감탄.
삐진 거 아니지?
삐진 거 아니지?
<laughs>
감사합니다. 감탄? <laughs>
애들 이 딱딱한 바닥이 더 좋나 봐. 너무 푹신한 거.
기다려. 아유, 맛있는 냄새. 대박이다. 안녕. 잘 먹어.
맛있지?
엄마 화식 배워야겠다, 감탄아.
너무 커? 너무 커?
맛있게 먹어.
<laughs>
맛있나 봐. 여기만 보고 있어.
한타 저기 봐. 양말 다 벗겨졌다.
굉장히 힘들다. 가자.
<laughs>
뒤도 안 돌아보고 가자.
가자.
졸려. 김감탄 잠이 오는 것 같네. 뭐요?
음, 김감탄 이렇게 즐겁게 뛰노는 거 처음이네.
그러니까. 마음껏 뛰어놀아.
아이고, 물도 많이 먹었다.
안 돼.
야, 너.
아니야. 믿을 수 없어. 아니야.
안 돼. 그런 것 같아요.
물을 좋아했던 우리 아이는 그만. 눕지만 마. 제발. <laughs> 웃고 있잖아. 아니야.
와, 빠른데? 나랑 놀 때랑 다른데? 나 지쳤어. 그래, 네가 즐거우면 됐다.
그래, 네가 즐거우면 됐어. 안 돼.
나 설마 들어갈까 했는데.
설마가 사람 남은 미역이 됐잖아. 야, 이 미역아. <laughs> 진짜.
<laughs>
네 죄를 네가 알렸다.
너무 잘 먹어. 뭔데? 조용.